나는 철벽이 좀 심해. 온다고 해서 무조건 안 되거든. 나 얼굴 봐. 나 얼굴이 일 순위야.
아,
나 얼굴 뜯어먹고 살 거야. 왕이보 알아? 나 이래야 된다고.
아씨, 아 죄송합니다.
내가 진짜 미안한 얘기인데 연애 못할 것 같아. 요즘
그래서 나 너가 좋으니까는 나 너랑 사귀고 싶어. 남자들은 생각할 수가 있어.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이 새끼 이러다가 먹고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어,
분명히 그래. 그래서
그러면은 앞으로는 연애들을 할 거야?
해야지.
뭐 누가 오면 하겠지?
<laughs> 걔들.
아니면 귀찮으니까 안 할 것 같고.
아, 지금 유사나?
그럼 비혼주의자십니까?
내
아니지, 그거는.
그럼 연애는 할, 연애도 안 하고?
생각에는 내가 봤을 때 다음 연애 십 년 할 거야. 십 년 동안 여섯 번
<laughs>
오면 뭐 오면 만나면. 근데 왜 지금까지 저기 뭐 만나봤을 거 아니야.
어,
왜 실패했어? 너 경험담 좀 들려줘 봐봐.
왜일까?
경험담 들려줘 봐봐.
아, 그래?
음.
그런 거 같은데.
그래서 어떻게 만나는데?
연애세포 죽었겠네.
얘기해봐봐. 어.
그냥 술 먹다가 이게
제가 대신 해도 돼요?
어? 여기 여기 그 사 년
아니, 내가
아, 얘, 얘 내 불알 친구라서
전에 아나보다 아나보다 아나보다.
그냥 단순히 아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 있었어요.
응. 아, 야, 흥미진진해져.
야, 성사되는 날에.
갑, 갑자기
어.
와, 어, 좋아, 좋아.
흥미진진해졌어. 어, 갑자기 갑자기 궁금해졌어.
술집에서
까는 거야?
음, 까, 까.
술집에서 순징이가 가서
응, 응,
술집에서 순징이가 가서 마음에 드는데 합석하자 그랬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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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게 됐어.
어,
유
친구들 아무도 믿지 않아서 다 나가고 있는데 <laughs> 다시 들어오라고. 됐다고.
어, 어, 어.
됐다고.
어. 그래서 그 여성분 얼마나 만났니?
오.
아니야, 뭐 한 몇 달 만났을걸 그냥?
안 먹어, 씨.
그렇게 만나, 잘 만나고 뭐 좋았어.
어.
뭐 하고 근데 많이 만나지는 않았던 것 같고.
사귀었어? 내가 뭐야?
그냥 썸만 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면 사귀었어?
손잡고 다녔어?
뽀뽀했어?
그래, 그거 물어보자. 손잡고 다녔어?
잤어? 어디까지 갔어?
아, <laughs> 왜 그래?
얘기 좀 들어보자. <laughs> 넋이 나갔어, 얘가 지금.
아,
아, 그러네.
어떡해.
너랑 난 너무 캥기는 거 많아. 안 돼.
짧게 얘기해, 짧게.
아, 생기는 게 많아.
캥기는 거 많아.
뭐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 다른 노력 뭐 같은 것들을 안 해?
나는
왕이보가 그렇게 흔치 않아.
그래서 난 중국 갈까 해.
대륙 가자.
기다려, 이보야.
가자, 대륙.
어.
대륙 가자. 나는 굳이 노력하지 않아. 왜 노력해서 만나야 할 만큼 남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음,
그냥 나는 요즘 말하는 자만추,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합니다.
음.
음,
그래서 그냥 모임에 나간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왕래하면서 알게 되는 지인들, 그냥 그 사이에서 마음이 생기면은 그런 거는 오케이인데, 일부러 뭐 정보회사 같은데 뭐 등록을 하고 뭐 카페에 가입을 하고 뭐 밴드에 가입을 하고 뭐 이렇게 이- 막 만나 그런 생각은 사실은 그냥 안 해본 것 같아요.
음.
그치, 모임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
노력을 하는 거네, 그래도.
뭐 노력하는 거 아닌가 모임에 나가는 거 자체가.
어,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불특정 다수가 있는 그런 모임에 나가는 건 아니라는 거지.
음, 음.
근데 지인 모임에 나가면은 어쨌든 주기적으로 계속 보는 사람을 보는 건데 어느 날 갑자기 얘가 되게 남자로 보이고 이런 경우가 거의 없지 않아?
맞아.
사실?
음, 그게 없지.
우리 나이에.
대신에 대화를 많이 해보고 많이 만나보고 이 사람들 평상시에 화났을 때에 또는 당황했을 때에 그러한 감정 상태라든가 이런 거를 볼 수가 있으니까는 더 잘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지.
그런 감정 상태를 볼 수가 있을까? 남자는 의외로 그런 데 가서 감정을 잘 안 드러낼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본인 얘기지, 지금?
그치, 그치. 본인 얘기하고 계시네요.
<laughs> 본인 얘기하는 거지?
음,
나, 나.
아, 나, 어, 난 드러내는데, 그래도 나는 만약에 모임 같은 거 있고, 뭐, 달라질 수도 있거든.
나, 어, 다른 것 같아.
그러니까 가볍게 만나려고 하는 거야, 여기는.
어.
모임
내가,
음, 다른 것 같아.
나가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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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여기는 가볍게 만나려고 해서 감정을 안 드러내는 거고.
야, 이거 잘라줘.
근데 그게 나오긴 해. 얘기를 할 때도 말한 것처럼 감정을 드러내고 싶지 않은 사람은 내, 나는 여기까지라고 딱 이렇게 선을 긋는 그 선이 있어. 더 이상 깊게 얘기를 하려고 하지 않고, 그리고
음.
음,
대부분 자기 얘기를 하지 않아. 그런 사람들은.
아, 그렇지.
어, 다른 사람 얘기를 듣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주변에 어, 내가 들었는데라고 다른 사람 얘기를 한다고 이런 식이지 자기 얘기를 전혀 하지를 않아. 그러면 자기 얘기를 하지 않는다는 사람은 가- 뭔가 깊은 관계를 하고 싶지 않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나도 더 이상 뭔가 궁금해하지 않아. 그러면 그
음.
음,
사람하고의 관계는 거기까지.
음.
음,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뭐 배우러 왔어?
어. 아, 왜냐면은, 봐봐.
야, 참.
음,
입장이 딱딱 얘랑 나랑 다르긴 하거든.
인강이야, 이거?
어.
정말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으면 자기 얘기도 하고 그렇다고 너무 어필하고 꾸미는 게 아니라 그냥 진솔한 모습 얘기하고 들어주고 같이 맞장구 치면서 내 얘기를 좀 섞어가면서 들어주면은 여자들은 되게 저 남자가 나한테 진심이구나라고 느껴지겠지?
맞아. 나는 그런 식으로 접근하거든. 이렇게.
음.
대충 살자. 야, 너 집에서 뭘 안 하냐? 결혼 안 한다고?
나는, 아니, 아니야.
포기했나?
그, 삼십 대까지는 그렇게 말을 안 했어.
음.
그런 얘기를 별로 안 했어. 근데 요즘 들어서 아들 장가 가야지. 만나는 여자 없어.
아, 본인이 너 주- 장가 가길 원하셔?
어. 어, 어, 원해, 원하시지.
음,
원하셔?
어, 누나가 결혼 안 해가지고 같이 사는데 옛날엔 누나가 방패였거든.
어. 음.
누나가 있으니까 별, 별말 안 했었는데 이제 누나랑 나랑 이제 따로 생각을 하시면서
그치.
음.
얘기하는 것 같아.
딸하고 아들하고는 다르다고 생각하시는 거지.
음.
그래서 하고 싶긴 한데 그렇지. 좀.
그 결혼하려고 준비는 돼 있어? 어느 정도 준비돼 있을 것 같은데.
아, 나는 나는 준비가 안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데 결혼은 하고 싶고.
어, 그래.
그런데 결혼은 하고 싶.
결혼은 하고 싶어. 근데 그래서 그 말은 어, 아니 결혼
나? 아니야. 근데 꼭 준비가 돼 있다고 결혼을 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은 해.
음.
근데 그것도 예의지, 예의.
아니, 준비가 안 돼 있는데 결혼할 수 있는 건 내가 봤을 때 이십 대, 삼십 대야.
상대방하고의 예의.
우리는 안 돼.
아,
그치?
우리는 준비돼 있어도 힘들어.
우리는 그러면 안 돼.
어.
우리 나이는 어?
아 그래.
힘들 나이야.
그래, 여자가 나 지금
그래.
쉽지 않은 나이야.
가진 게 없어. 우리 원룸에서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괜찮겠어? 라고 했을 때 오케이 해줄 수 있는 여자면은 꼭 잡아라.
음.
음.
아니, 여기 사십 대 여성분들이 계셔서 이런 얘기 하긴 좀 그런데 나는 가끔 돌싱이 낫지 않은가라는 생각해.
아, 못 이겼더라. 어. 아,
어,
솔직히.
돌싱.
어,
맞아. 나도 그
맞다.
한번 갔다 온 사람이 낫다 생각해.
생각해.
편한가? 만날 수 있는가?
난 만날 수 있어.
돌싱은?
애만 없으면 돼.
오,
어, 기준이.
애를 내 애처럼 키울 자신이 없기 때문에 애는 약간 배제가 되지만 가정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점이 필요한지 일단 한번 경험을 해본 사람은 어느 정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음, 음,
그럼 아예 모르는 둘이 같이 맨땅에 헤딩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람하고 같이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난 생각해.
음, 음,
근데 누나의 얘기라면 아는 사람이 왜 실패했을까?
음.
그 실패는 그 사람만의 잘못이 아닐 수도 있잖아.
아,
왜 꼭 그 사람의 잘못이라고 생각해?
아하. 그렇지.
아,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이랑 만나서 그 사람을 겪어보고 나서 내하고 맞다고 하면은 사는 거지.
그만 가. 음, 아니, 돌싱에 대해서 나도 거부감이 없는 게, 공감을 하는 게, 뭐, 애가 없으면은 진짜 결혼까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나는. 어,
응,
음,
그 사람이랑은. 애가 있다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 가정과 가정의 결합이라서, 그거는 한번 생각을 좀 더 깊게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지금 뭐, 이 나이 와가지고, 뭐 그게 뭐 그렇게 큰 험이 될 것도 아니고, 나는 괜찮, 그냥 어차피 그냥, 그냥 지금 그렇게 자기가 살다가 다시 돌아온 거고, 그냥 그 사람과 그 사람을 만나가지고, 그 사람과 내가 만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그냥 나 생각이 들어서.
응,
아니, 만나면 되지.
응. 그럼.
그럼. 야, 마흔이 넘었어.
음, 음.
곧 있으면 오십이야. 우리가 살아봐야 오십 년도 안 돼, 이제. 그렇잖아.
그
근데 그 와중에 자, 결혼했어. 애기는?
아,
자, 네가 남은 여생을 안 그래도 늙었는데.
아, 솔직히 지금은 나는, 그래.
그렇지.
그러니까 애는 갖고 싶은데,
내가 갖고 싶어.
어, 애를 갖고 싶어. 어. 한 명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지금 생각에서는 내가 너무 욕심 같아서, 어, 상대방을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지금은 조금 나면은 욕심 같다는 생각은 들어. 갖고 싶긴 하나? 어, 부담이 된다. 나는.
현실적으로.
어, 난 좀, 그래. 너는?
나는 만약에 내가 결혼했어.
응,
와이프가 누가 봐도 호불호 없이 이뻐. 그럼 나을 거야.
응. 어, 그 뭐지?
내가 우수한 유전자를 줄 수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아,
근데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뭐 굳이.
애기를 어떻게 해?
애기?
음, 어,
못 놓을걸? 못 놓지. 이 나이에 왜 애를 낳아.
낳기는 나는데 되게 힘들지, 요즘에.
그래.
맞아, 현실적인 얘기야.
늙었어. 혼자 살아.
일단 나는 생기면은 낳을 의사는 있어.
근데
어,
어,
그리고 외갓집이 이런 출산에는 좀 강한 유전자들이 있으셔가지고 우리 할머니가 외할머니가 나이 거의 오십에 우리 엄마를 낳았다.
음.
어?
그러니까 큰 딸과 큰 딸과 배를 같이 불러서 우리 엄마를 막둥이를 낳았다.
오.
그래서 외갓집에 족보가 엄청 꼬여 있어. 내가 서른두 살에 할머니 소리를 들으면서 지금까지 살고 있고요.
와.
아무튼 응, 그 외갓집 쪽 유전자가 나한테도 왔다라고 하면은 낳는 건 오케이인데 이제 그 생각을 해.
그날의 할머니였어. 음.
나 놓는다고 이게 다가 아니잖아. 애를 어쨌든 얘를 독립시킬 수 있을 때까지는 어쨌든 내 품 안에서 데리고 있어야 하는데 그때까지 얘를 내가 제대로 보호할 수 있을까?
음.
혹시 내가 내가 이제 혹시라도 정말 나이가 들어서 빨리 얘하고 이별을 한다거나 아니면 얘가 제대로 그 독립할 수 있는 때까지 버티지 못했을 때에 얘 혼자 남아 있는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거는 얘한테 조금 못할 짓이 아닐까 이 생각은 들지.
음.
약간 그런 걱정들? 그거 외에는 나는 뭐 굳이 안 낳겠다 이런 주의는 아닙니다.
음. 인정, 인정. 나 근데 갑자기 궁금하다. 아니 지금 내가 내가 지금 연애 안 하고 있다고 해서 내가 뭐 하자가 있는 거야?
아이,
어, 이렇게 살면 되지 뭐. 어, 어, 그럼.
그럼. 약간 연애 하자들 있는 사람들이지, 여기.
어. 어.
하자가 있나?
<laughs> 떨렸어, 목소리.
많이 떨렸어.
아니 잠깐만. 아, 하자가 있는 거야? 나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너는 내가 확실하게 얘기하면 나 하자가 있어.
아 왜지?
넌 많아.
어, 너 하자가 있어. 일단
많아.
뭐 뭐가 있는데?
네 이 분홍색 니트부터가 지금 하자야. 솔직히 얘기하면 이거 아, 어, 큰일이야.
얼굴도 하자. 아니야, 잘 할 거야.
어.
근데 이런 친구들이 빨리 결혼할 수도 있어.
맞아.
어, 왜냐면은 지금 상당히 급하잖아.
응.
이게 필사적이잖아. 지금 결혼, 연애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분위기 휩쓸려서 그냥 우르르르 하면서 할 수도 있어.
그래, 아, 그, 어, 그래. 뭐 별로 뭐 좋든 싫든 떠나서 여자 딱 생기면 그냥 바로 그냥, 어, 가, 가.
오히려. 응. 응.
너무 걱정하지 마. 할 수 있어, 화이팅.
아니 뭐 하자 얘기해서 막혀가지고. 아니 뭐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고민에 빠졌어, 왜? 그러니까 우리가, 아니, 그, 그 하자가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조금씩 부족한, 생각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응, 응, 응.
어찌됐건 조금씩 부족한 부분이 있다는 거지, 이게.
음,
얘 몰라, 얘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
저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제가 안 하는 거야. 난 당장 내일이라도 만날 수 있어.
그래. 그래.
너는 힘들어도 나는 할 수 있을 거야.
아니야.
<laughs> 여기서 이거, 이거 나 잠깐만 이거 지금 큰일 나게 생겼어.
이건, 아니, 아까 얘, 얘가 제일, 얘도 문제가 많아. 얘도 하자가 있어. 내일 당장 꼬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하자야, 얘는. 어. 이게 이런 게 하자 있는 거야.
어, 아 기다려.
데리고 와, 하나씩.
한 명 데리고 와.
될 것 같아?
야, 어플 뭐냐?
<laughs>